접이안 관련된 연구를 간단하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박 동역학 모델 기반으로 이제 path generation하고 motion control, 이제 control allocation을 포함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실시간으로 Simulink 기반의 제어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이것들을 ROS node화하며 최종적으로 visualization은 Unity 기반의 선박 가시화를 수행을 합니다. 이제 로보트라는 MIT의 스피노트라는 시스템이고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본사가 있고 여기서 보시면 마지막에 선박에서 pure sway motion, 꽃게처럼 옆으로 움직이는 모션을 통해서 접안합니다. 접안을 한 이후에는 안정적으로 고리를 겁니다. 이런 이제 이접안이 어떻게 보면 조류나 파도 또는 바람이 있는 상황에서 가장 어려운 제어 문제가 되겠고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system identification과 이것들을 활용한 ocean current와 ocean wind가 있을 때 robust한 컨트롤러 설계를 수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접안은 port side docking과 docking with thruster 방식의 다양한 방식이 있겠고 이것들을 위해서는 이제 선박의 3자유도 또는 4자유도, rolling을 포함하면 4자유도가 되겠죠. 그런 동역학 모델 기반으로 이제 제어를 수행하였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선박 동역학 모델을 3자유도 body frame을 해서 이제 연구를 진행하였고요. 그 다음에 조류가 있는 상황, 즉 조류의 방향과 속도가 랜덤하게 됐을 때, 즉 조류가 없을 때, 조류가 있을 때의 차이를 보시면 조류에 의한 모션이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과 두 번째는 바람에 의한 external disturbance가 있을 때 이런 external disturbance를 disturbance observer, 외란 관측기를 통해서 보상해주는 알고리즘을 제안하였습니다. Body frame 좌표계를 이제 inertial 좌표계, NAD 좌표계로 변환하여 제어를 수행하였고 많이 쓰이는 sliding mode control 제어기 기반의과 nonlinear disturbance observer를 합쳐서 Lyapunov stability를 증명하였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SMC 같은 경우는 chattering을 signum function 때문에 chattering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chattering을 해결하면서도 강건성을 잃지 않게 해서 fuzzy logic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signum function을 tanh나 다른 sigmoid function 같은 걸 통해서 좀 바꿀 수는 있지만 그러면 SMC robustness가 감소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fuzzy logic에 의해서 이 signum function을 추정해서 이 signum function 대신 chattering이 없고 robust함을 잃지 않는 fuzzy logic을 추가했습니다. Disturbance observer는 nonlinear disturbance observer를 차용하여 설계하였고 이 파란색과 파란색이 X, surge sway yaw에 각각 surge sway 힘과 yaw moment에 발생하는 disturbance를 예측한 결과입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bow thruster가 있는 선박에 대해서 control allocation을 optimization problem을 통해서 최적 각 축에 이제 RPM 값을 최종적으로 명령을 수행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제 선박 모델에다가 control location, 외란을 보상하기 위한 nonlinear disturbance observer, SMC, SMC 안에는 fuzzy logic까지 들어가 있고 ocean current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즉 ocean current와 두 번째는 동역학 모델의 파라미터의 uncertainty가 20% 플러스 마이너스 20% 추가되어 시스템 모델링이 불확실한 경우와 마지막으로 바람에 의한 external disturbance, 즉 해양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extreme한 케이스 상황에서 알고리즘을 수행하였습니다. 보시면 왼쪽 게 저희 알고리즘이고 오른쪽 게 기존 알고리즘입니다. Docking station에 가는데 저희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외란을 3축에서 보상을 해줍니다. 하지만 기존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외란을 보상해주지 않기 때문에 docking station에서 좀 밀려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 알고리즘은 Simulink 기반의 실시간 제어 알고리즘과 Unity 가시화를 통해서 수행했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꽃게처럼 pure swim motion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실시간으로 외란을 예측하고 보상을 정확하게 하면 docking station을 정확하게 도달하지만 기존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끝단에서 겨우 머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